네, 선생님, 왕관을 지키라 게임을 좀 바꿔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손등 위에 어, 지금 풀 스태킹 안에 있는 어, 사탕을 넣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두 개를 다 떨어뜨려야 이기는 게임을 한번 변형해 보겠습니다. 어, 왕자를 지켜라?
왕자의 게임.
네, 왕자의 게임이랍니다. 왕좌의 게임. 자, 똑같습니다. 이번에는 좀 뭘 바꿨냐면 좀 거리를 멀리 해봤어요, 선생님. 이 가운데를 던질 수 있는 영역을 멀리 했고 두 개 다 떨어뜨려야 일 점 따는 걸로. 자, 했습니다. 준비. 자, 호임사는 똑같이 있고요. 자, 준비. 시작. 와! 야! 어, 이야! 어우. 자, 아차.
아, 아깝다.
아차. 어, 이거 움직이니까 움직이니까 맞추기 힘드네. 아차. 어, 야, 잘 막어 지금. 아차. 어, 야, 야, 호위무사가 너무 강해. 호위무사가 그냥 던지는 대로 딱딱 맞춰.
막았다.
자,
아니 없어.
던져서. 자, 어, 두개 다 떨어졌어요? 하나, 하나? 야, 근데 저걸 올리고 두 번 이렇게 안 하고 있으면 어떡해? 네. 자, 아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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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우, 쉽지 않네, 이거. 자, 아차. 아차.
아.
어우.
근데 이거 맞으면 떨어진다 이제.
아, 안 끝나, 안 끝나. 아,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네. 이거 안 끝나네. 자, 아차. 아차. 아이고.
오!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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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니 아니.
아.
오! 맞았어.
자, 네. 자, 선생님, 예, 그만하겠습니다. 자, 이쪽에 두 개, 두 개 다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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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자, 이쪽에 하나, 하나. 자, 네, 그래서 이번에는, 어, 예, 왕좌의 게임. 예, 바꿔서 한번 해봤습니다.